자식운 사주팔자에서 정말 알 수 있을까요? 태어난 시간인 시주에 귀인이 있다면 그 자식은 세상을 이롭게 할 귀인일지도 모릅니다. 단순한 식상, 관성만 보지 마세요. 진짜 자식복을 확인하는 핵심 지금 알려드립니다. 사주팔자에서 자식운을 본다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태어난 시간인 시주는 자식궁이다. 남성의 사주에서는 관성이 자식을 나타내고 여성의 사주에서는 식상이 자식을 나타낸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해석하죠. 식상과 관성이 많고 희신이면 자식복이 좋고 없거나 약하거나 기신이면 자식복이 박하다. 시지, 즉 자식자리가 충, 형, 해를 당하면 자식과의 인연이 약하다. 이런 방식은 맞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보죠. 이건 너무 애매합니다. 자식이 있는지 없는지, 복이 있는지 없는지, 희신인지 기신인지 구분하기 어렵고 정확히 알 수 없어요. 그냥 대략 좋다 나쁘다 수준의 해석에 그칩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는 다릅니다. 아이를 원하지만 쉽게 생기지 않는 부부들 정확한 해석을 원하십니다. 이때 중요한 건 뭐냐? 바로 남편과 아내 양쪽 모두의 사주에서 관성과 식상의 유무를 확인하는 겁니다. 만약 사주에 관성이나 식상이 없고 심지어 지장간에도 없다면 자식과의 인연이 아주 약할 수 있습니다. 한쪽은 자식 자리가 있고 다른 한쪽이 없다면 자식 명식이 있는 사람에게 자식 기운이 강해지는, 즉 12운성에서 생지나 왕지가 되는 해에 자식이 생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더 확실한 자식복의 신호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시지, 즉 자식궁에 자신의 천을귀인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건 명확한 자식복의 증거입니다. 형충해의 방해가 있더라도 귀인의 힘은 꺾이지 않습니다. 일지와 충되어 멀리 떨어져 있을지라도 특히 여성 사주에서 시지에 천을귀인이 있다면 그 자식은 귀하게 태어납니다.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주는 사람으로 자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사주 속 자식복 더 이상 애매하게 보지 마세요. 시지에 천을귀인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귀한 자식의 증표입니다. 사주로 나의 운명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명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천을귀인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댓글 주세요.